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실 때 한 회당장이 와서 예수님께 엎드려 절하며 제 딸이 방금 죽었습니다. 그러나 가셔서 아이에게 손을 얹으시면 살아날 것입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일어나시어 제자들과 함께 그를 따라가셨다. 그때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는 여자가 예수님 뒤로 다가가 그분의 옷자락 술에 손을 대었다. 그는 속으로 내가 저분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구원을 받겠지 하고 생각하였던 것이다. 예수님께서 돌아서시어 그 여자를 보시며 이르셨다. 딸아, 용기를 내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바로 그때에 그 부인은 구원을 받았다. 예수님께서 회당장의 집에 이르시어 피리를 부는 이들과 소란을 피우는 군중을 보시고 물러들 가거라. 저 소녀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들은 예수님을 비웃었다. 군중이 쫓겨난 뒤에 예수님께서 안으로 들어가시어 소녀의 손을 잡으셨다. 그러자 소녀가 일어났다. 그 소문이 그 지방에 두루 퍼졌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앉으십시오.
참 예수님, 서로 인사를 좀 나누세요. 예전에 어떤 분이, 어떤 분이 이제 아침에 너무 급해갖고 이제 출근해야 되는데 시간도 막 없고 막 할 일도 많고 정신이 없어갖고 급해갖고 막 씻고 막 정리해갖고 차를 탁 탄 다음에 어? 막 운전해갖고 회사 딱 정문에 딱 들어가는데 뒷자리에서 소리가 들리더래요. 엄마 소리가 들리는데 갑자기 등줄기에 식은땀이 쫙 흐르더래요. 아차, 유치원에 애 내려주고 오는 걸 깜빡했구나. 너무 급하다 보니까 애를 태워놓고 유치원에 내려주고 와야 되는데 그냥 온 거예요, 회사까지. 그쵸, 등줄기에 식은땀이 흐를만 하죠.
오늘 이제 복음에 보면은 이 마태복음 요 내용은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에요. 하나는 회당장 야이로라고 전해지는 회당장의 딸을 다시 살리는 장면이고, 하나는 그 이렇게 열두 해 동안 앓고 있던 여인이 예수님 옷자락 술에 손을 대갖고 치유받는 그 장면이거든요. 그리고 요 내용 자체는 우리가 대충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다른 복음서하고 여기 마태복음서하고는 순서가 좀 달라요. 특히 마태복음서에는 되게 짧게 묘사가 돼 있거든요. 다른 복음서에서는 이런 말했고 저런 말하고 막 이렇게 쭉 써 있는데 마태복음서에는 그건 딱 없고 그냥 탁탁 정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공관복음, 특히 공관복음 보면은 같은 내용이 여러 군데 나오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 어떤 게 더 오래된 걸까? 이런 걸 사람들이 또 찾거든요. 어떤 게 원본이고 다른 복음서가 그걸 조금 이렇게 참고해 썼을까? 이런 걸 막 궁금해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아니, 왜 그러냐면은 문제가 아니라 궁금하잖아요. 그렇죠? 똑같은 얘기가 딱 나오면은, 야, 어떤 게 제일 먼저 썼을까? 이게 궁금하지 않아요? 뭐 궁금하지 않으셔도 돼요. 뭐, 근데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걸 찾는데, 어, 이게 왜 저 서로 이렇게 보고 썼을까? 그런 얘기가 왜 하냐면은, 원래 성경 말씀이 전해질 때에는 처음부터 여기 마태복음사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막 일일이 다고 말씀하시는 거 그대로 이렇게 받아 써갖고, 야, 딱 너한테 줄게 하면서 전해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어떻게 된 거냐면은, 보통은 예수님 살아계실 때에는 제자들이 잘 글을 안 썼을 거예요. 살아계시는데 뭐 예수님과 같이 지내면 되는데 하면서 안 쓰다가 이제 조금 지나서 두 가지, 특별히 두 가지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글을 쓰기 시작했을 거예요. 하나는 시간이 지나니까 자꾸 잊어버려. 어, 옛날에 그게 있었는데 막 잊어버려. 저 제가 최근에 본 것 중에 재밌는 얘기 중에서 어떤, 어? 저기 할아버지가 쓴 게 짧은 글인데, 아내 이름이 생각 안 나면 건망증이고 아내 얼굴이 생각 안 나면 치매다 그랬는데, 어? 그 잊어버려. 잊어버리는 문제가 생겨요. 어, 이거 좀 써놔야겠다. 뭐 누가 얘기해주면서 써놔라 하는 문제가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이제는 내가 멀리 얘기를 하고 싶을 때에는, 먼 곳까지 얘기를 하고 싶을 때에는 가까운 데는 내가 가서 얘기해주면 되는데, 갑자기 부산에서 연락, 부산 사람이 오더니 제 친구들한테도 가서 얘기 좀 해주세요. 그럼 내가 당장 부산을 못 가니까 글을 써갖고 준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다른 거 한 가지 하자면은 좀 이, 이 얘기를 좀 남겨놓고 싶어. 예수님 말씀 너무 중요해서 좀 남겨놓고 싶어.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유로 글을 쓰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공동체별로 모음집을 만드는데, 내가 어떤 모음집을 보고 우리 공동체의 모음집을 보고 너무 좋아. 아, 예수님 참 좋으시구나 하다가 옆 동네 공동체에 갔더니 내가 못 들은 내용을 걔들은 듣고 알고 있어요. 그럼 그 얘기 들어갖고 가서 우리 쪽에다가 다시 이렇게 적어놓고 싶어요? 안 적어놓고 싶어요? 어, 우리 예를 들어서 아 내가 부모님하고 어릴 때 이런 일이 있었지 하고 이렇게 일기장에 써놨는데 이제 형제들하고 가서 얘기하다가 어느 날 오랜만에 형제들 만나갖고 이렇게 얘기하다가 보니까 형제들이 좀 다른 얘기를 막 하는 거예요. 야, 그럴 때 이런 일도 있었잖아. 그러면은 어 그런 일 있었어? 그러면 나도 그거 쓰는 게 있으면은 그거 조금 더 적어놓고 싶어요? 안 적어놓고 싶어요? 음, 적어놓고 싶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성경이 자꾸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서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은 야 잠깐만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 전체를 모아갖고 예, 한번 좀 정리를 하자 해서 그 정리해서 나온 게 우리가 갖고 있는 복음서들이란 말이에요. 그래갖고 우리가 갖고 있는 복음서들이 우리가 갖고 있는 모양이 되기 전부터 모음집 단계에서 여러 모음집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참고하고 합치고 서로 이렇게 구성을 하고 막 이렇게 해갖고 만들어진 건데, 그러다 보면은 어떤 게 더 원본인가 오리지널인가 그렇게 궁금할 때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 보통 짧은 게 원본일까요? 긴 게 원본일까요? 응? 긴 게 원본일까요? 짧은 게 원본일까요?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이 질문에는 이미 함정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원본을 따질 때 긴 것 짧은 것이 뭐 영향을 주는 부분도 없진 않은데 그것만 갖고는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짧은 게 두 가지 경우가 짧은 게 있거든요. 하나는 딱 봤을 때 얼른 간단히 써놔. 간단히 오늘 집에 가서 밥을 먹었다. 이렇게 딱 써놨어요. 그리고 나서 다음날 딱 보니까 그냥 오늘 집에 가서 밥을 먹었다고 써있는데 이걸 보고 아 근데 어저께 내가 삼겹살에 김치찌개 먹었더니 참 맛있었어. 어제 가서 집을 먹었다. 하다가 삼겹살과 김치를 먹었더니 참 맛있었다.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럼 이게 짧은 게 원본이에요? 긴 게 원본이에요? 어. 이 경우엔 짧은 게 원본이잖아요. 그렇죠? 아, 근데 처음 쓴 거는 어저께 밥을 먹었다가 원본이었잖아. 근데 다음날 아니, 김치찌개하고 삼겹살을 먹었더니 맛있었다라고 추가, 추가해 놓은 거잖아요. 그러면 어떤 게 원본이에요? 짧은 게 원본이잖아요. 근데 내가 이게 아 내가 있잖아 어저께 그 친구들 만나갖고 뭐 이렇게 하다가 걔하고 뭐 밥 먹을까 이거 먹을까 저거 먹을까 얘기하다가 김치찌개하고 삼겹살 먹었더니 참 맛있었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게 듣고 들은 사람이 튀었나 봐.
튀어서 어저께 그는 친구들과 밥을 먹었다 이렇게 썼어요. 그럼 이거 긴 게 원본이에요? 짧은 게 원본이에요? 이거 긴 게 원본이란 말이에요. 그쵸? 왜냐면 짧은 거라는 게 그, 저기 간단하게 먼저 쓴 다음에 나중에 첨가했을 수도 있고 긴 내용을 짧게 요약했을 수도 있어요. 오늘 마태복음은 다른 복음서에 비해 짧아요. 요게 마태복음이 원본일까요? 다른, 다른 복음서가 원본일까요? <laughs> 이 경우에는 다른 복음서가 원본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마태복음서에서는 중요한 내용이 되게 요약해서 나오거든요. 뭐냐면은 예를 들면 이런 구절들이에요. 요 열두 해 동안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면서 뭐라고 생각해요? 그가 내가 저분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병이 낫겠지라고 얘기하지 않고 구원을 받겠지라고 얘기해요. 그렇죠? 이거는 되게 중요한 내용이 담겨 있는 거예요. 보통 손 잡으면서 구원을 받겠지라고 생각하겠어요? 병이 낫겠지라고 생각하겠어요? 아무래도 병이 낫겠지라고 생각하겠죠? 그런데 그 병이 낫는 것이 바로 구원이다라는, 구원으로 나아가는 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전해주고 싶으니까 여기 구원이라고 이렇게 요약해서 쓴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그 성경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들이 아, 이게 원본인 것 같아, 저게 원본인 것 같아 이런 걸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조금 아, 재미있으라고 말씀드리긴 했는데 얘기하고 났더니 아, 괜히 얘기했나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 항상. 재미는 있죠? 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재밌게 들어주셔갖고 그냥 제가 좋아요. 자, 그래서 오늘 복음에서 핵심적인 게 뭐냐면은 여기 요 마태복음 바로 앞부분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은 이제 새 술은 새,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그 내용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는 참된 가르침이다. 이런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전까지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 율법을 잘 지키는 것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느냐, 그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구원을 준다. 이 내용이 나오면서 여기 나오기 때문에 아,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는구나, 이걸 알려주는 거예요. 제가 제 동생이 제 동생인데 어, 참고로 제 동생도 신부예요. <laughs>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 동생이 이제 신학교 처음 들어갈 때 들어갈 때 이제 면접 보는 날이었어요. 면접 보는 날인데 그날 이제 면접 보러 가니까 아버지께서 일을 하루 쉬시고 어, 신학교까지 태워주겠다고 그러셨어요. 일을 쉬시는 게 아니라 조금 늦게 출근하시면서 저기 신학교까지 태워준다 그러셨어요. 그래서 혹시 차가 막힐 수도 있으니까 조금 일찍 출발했어요. 일찍 출발하고 했는데 차가 집에서 좀 어느 정도 가면서 또 아버지께서 이렇게 운전하는 거를 길을 잘 아셨으니까 옛날 내비도 없고 그런 시대였지만 아시니까 저 큰 길로 가면은 차가 막히니 좀 뒷길로 돌아가자 하면서 좀 한적한 길을 쫙 가셨어요. 근데 가다가 차가, 차가 갑자기 고장난 거예요. 그래갖고 여기 어떻게 하지 하고 막 당황하고 있었어요. 당황하고 있는데 또 하필이면 한적한 길이니까 주위에 지나간 차도 없어. 그래갖고 어떻게 하지 그랬는데 갑자기 택시가 한 대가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근데 택시가 우리 못 봤어. 그래갖고 아이고 아 이미 그러면서 그, 그 순간에 벌써 제 동생은 묵주기도 하기 시작했어요. 묵주기도를 하면서 아, 어떻게 하자고 발만 동동 구르고 아버지는 그때 막 차 이렇게 손 보고 아 그때는 휴대폰도 없던 시대야. 야 우리 어떻게 하지 막 그러고 있는데 아버지 직접 내려서 차를 이렇게 막 뭐가 문제냐고 살피고 계셨는데 택시가 지나갔어. 근데 택시가 못 보고 간 것 같아. 그래갖고 아 놓쳤구나. 그랬지만 하늘에서 내려온 동아줄을 놓쳤구나 그러면서 아이고 하고 있는데 갑자기 택시가 저 앞에서 서더래요. 그래갖고 날 봤나 하고 막 갔더니 그게 아니라 그 사람 내리는 거였어. 그래갖고 내리는데 조금 멀어갖고 아이고 내려주고 얼른 가겠지 해갖고 막 뛰어갔는데 보니까 사람 내려주고 택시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봤나 했는데 또 나를 본 거이 아니라 가서 봤더니 그냥 택시기사 아저씨가 사람 내려주고 돈 세고 있었어. 그래갖고 얼른 탄 거예요. 그래갖고 택시기사가 어, 저기 타도 돼요 했더니 어 타시라고 해갖고 탔는데 어디 가냐 해갖고 저기 우리 수원신학교 신학교 가자, 가자고 가톨릭대학교 가자고 얘기를 하고 가면서 무슨 일이에요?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아 오늘 면접이 있어갖고 가는 길이라고. 어 면접이 있어요? 그래서 가다가 보니까 지금은 거기에 도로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괜찮아졌는데 예전에 저희가 신학교 다닐 때는 그 수원에서 신학교 가는 사이에 되게 막히는 구간이 있었어요. 그날도 딱 가자마자 길이 엄청 막혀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와 이거 어떻게 하지? 그러고 있는데 택시기사가 그 기사분이 갑자기 에이 그러더니 중앙선을 넘어서 막 가더래요. 그래갖고 어 괜찮아요? 그랬더니 면접이라면서요? 그래서 막 그냥 가더래요. 그래서 반대쪽에서 오는 차들이 가끔 오면은 빵빵 그러고 막 쌍라이트 번쩍번쩍 하면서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 잠깐 피했다가 그 차가 지나면서 창문 열고 막 뭐라 그러면은 아 대학교 면접이에요. 그러면은 참 우리나라 참 재밌어요. 대학교 면접이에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좀 봐줘요, 안 봐줘요? 좀 봐줘. 에이 그러고 그 사람들 가고 막 그러더래요. 그래갖고 신학교까지 왔다는 거예요. 면접이 안 늦게.
만약에 그날 아버지 차가 문제가 없어갖고 그냥 아버지 차를 타고 쭉 왔으면은 거기 교통체증에서 걸려갖고 면접에 늦을 수도 있었어요. 그쵸? 그래갖고 하느님께서 이렇게 그 신비롭게 이끄셔갖고 특히 묵주기도를 통해서 이끄셔갖고 가게 됐어요. 자, 근데 이런 얘기를 하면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우리가 그 면접 보기 전에 기도 안 했을까요? 그 전날도 기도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무 일도 안 생겨갖고 딱 무사히 신학교에 아무 일도, 차도 고장도 안 나고 길도 안 막혀갖고 딱 도착하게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왜 그렇게 안 하셨을까요? 그렇죠? 아, 이게 뭐가 있냐면은 참 사람의 마음이 간사하다는 게요, 아무런 어려움 없이 일이 잘 풀리잖아요. 그 우리가 아무런 기억도 안 남겨놔요. 그쵸? 우리 삶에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이루어서 풀린 일도 되게 많았을 거예요. 그쵸? 여러분 그런 일들 기억하세요? 잘 기억이 안 나요. 그냥 뭐 잘 됐구나 그냥 이러고 말지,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강한 어떤 이렇게 인상이 남았거나 하느님을 만나거나 그런 경험은 없어요. 그쵸? 참 신기해요. 사실 우리는 여기 이 자리에서 아, 주님, 저희가 무사히 이렇게 성당까지 와서 앉아있을 수 있는 그 힘을 주셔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합니다 할 텐데 우리는 그냥, 아니, 그냥 당연히 이런 거 아니냐 이래요. 그쵸? 그러다가 언제, 언제 저기 이게 다쳐갖고 넘어져갖고 무릎 깨져갖고 아우 아파하다가 그게 좀 나으면은 아이고 아프다가 나가갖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래요. 그쵸? 아니 그게 사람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가 중요하냐면은 우리가 단순히 하느님과 함께 무사히 살아가고 있다는 것도 사실 굉장히 중요한 건데 우리가 이걸 맨날 잊어버려요. 반면에 아, 내가 하느님과 함께 우리 삶의 어려움을 이겨냈어라는 그 경험은 우리에게 큰 힘을 줘요. 그쵸? 응. 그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제 동생도 무사히 신학교에 가서 면접을 봤으면은 그냥 아무 일도 없는 하루였지만 그 경험을 통해서 아, 하느님께서 정말로 나를 신학교로 부르셨어, 사제의 길로 부르셨어라는 그 기억을 가지고 살아가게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구원이 무엇이냐라고 할 때 그분 안에서 내가 생명을 얻었어. 그분과 함께 내 삶의 새로움으로 나아갈 수 있었어. 라는 그 기억, 그 경험이 우리에게 생명을 준다는 거예요. 이게 참 이게 참 어떤 면에서는 아이러니한 순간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기억할 것, 좀 전에 얘기했던 거긴 한데 한번 정리하면은 내 삶의 무사 평온함이 나를 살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어려움을 이겨냈던 경험이 나를 살리고 그분께서 나를 구원하셨다는 그 기억이 우리를 생명으로 이끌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려운 순간에 있다면은 아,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 순간이 나에게 생명으로 생명을 줄 거야 라는 그 희망을 가지시기 바라고, 그리고 지금 무사 평온하신 분들이라면은 얼른 과거에 그 우리 자료를 막 뒤적여 갖고 감사의 기억을 얼른 꺼내셔갖고요, 예수님 저 기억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세요. 무슨 뜻인지 아시죠? 어, 어. 예수님 저 기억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거 치우세요. 그 시련을 제 앞에서 치워주세요. 그러세요. 아, 그거 그냥 멍하니 있다 갑자기 완전 되게 아파요. 그러니까 예수님 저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러세요. 그렇게 하셔서 오늘도 또 이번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기쁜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